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북한 개방방송의 오프너 선교사입니다. 남북 통일보다 먼저 북한이 개방이 되어야 합니다. 북한 개방 없는 통일은 남북 모두에게 큰 재앙이 됩니다. 북한이 개방되려면 공산주의가 멸망되어야 합니다. 북한이 개방되어야 우리는 평화롭고 안전하게 잘 살 수 있습니다. 공산주의가 멸망하고 북한이 개방되는 것을 하루속히 보고 싶습니다. 저는 구월 팔일부터 구월 이십팔일까지 블라디보스톡을 다녀왔습니다. 현재는 러시아 가는 비행기는 없고 오직 동해에서 출항하는 여객선만 있습니다. 러시아에 있는 동안에 군인 부분 동원령이 내렸습니다. 러시아에서 보는 상황과 한국의 뉴스에서 나오는 상황이 많이 달라서 이 방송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푸틴이 이번 부분 동원령을 내린 것은 푸틴이 많은 고심 끝에 내렸을 것입니다. 이번 동원령이 내린 다음에 대다수의 국민들은 티비로 보던 전쟁이 현실감 있는 전쟁으로 다가왔습니다. 삼월 초 전쟁 초기에 러시아 사람들에게 개인적으로 질문하면 푸틴의 지지율은 팔십 퍼센트가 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육 개월 후에 러시아를 방문하여 다시 질문하였습니다. 동원령 내리기 직전에 사람들에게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푸틴에 대한 질문을 하였더니 잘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동원령이 내린 다음에는 불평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전쟁이 오래 지속되면서 푸틴의 지지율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이 전쟁을 계속 지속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중대한 문제가 됩니다. 가족 중에 한 사람이라도 전쟁에 징집이 되면 그 집안 전체는 초상집 분위기가 됩니다. 천여 명이 살고 있는 시골 도시에 여덟 명이 징집이 되었는데 도시 전체가 숙연해집니다. 러시아는 공산주의를 포기하고 자유민주주의 시장체제가 전환된 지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요즘도 관청에 가면 관료들의 위세가 당당합니다. 특히 경찰은 매우 두려운 존재입니다. 러시아는 공산주의 칠십 년 동안 유배 보내고 죽인 사람이 삼천만 명입니다. 공산주의로 숨죽이고 살아왔던 세대들은 아직도 집단적으로 큰 소리를 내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십만 명의 작은 도시에서는 전쟁을 반대하는 시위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블라디보스톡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나 모스크바에서 일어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시위하는 현장이 국제적으로 송출이 되는 상황이라면 아직은 러시아는 언론을 안전히 통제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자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북한 같으면 어림없는 이야기입니다. 주변 국가로 징집을 피하여 도망간다고 방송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외국으로 도망가지 않고도 젊은이들은 징집 명령서를 수령하지 않고 러시아 안에서도 피할 곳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길에서도 붙잡아서 징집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러시아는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배를 타고 귀국하는 길에 징집을 피하여 한국에 오는 고려인들 몇 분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도 징집령이 떨어지기 전에 미리 한국 비자를 받아놓았던 사람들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러시아 사람들이 한국에 무비자 입국이 이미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징집명령 이후에 비자를 만들어 입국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근데 어제 블라디보스톡에서 출항하는 배가 어, 세 시에 출항할 것인데 일곱 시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입장 시간이 일곱 시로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왜 밤늦게 출항을 시키는지 어떤 일이 있어 일어났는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방송에 또 보면 외국에 가는 비행기표가 사백만 원이 된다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몇 년 전에 모스크바에서 블라디보스톡으로 가는 일정을 앞당겨서 비행기를 타려고 한 적이 있습니다. 비행기 출발 몇 시간 전에 표를 바꾸려고 하였더니 세 배가 넘게 달라고 하여 바꾸지 못하고 모스크바에서 하루 숙박하고 온 적이 있습니다. 러시아 비행기는 관청에서 긴급하게 요구하는 좌석이 있는데 이것은 매우 비쌉니다. 아마도 이렇게 마지막 남은 표를 구입하느냐고 이렇게 되었을 것 같습니다. 러시아는 이번 짧은 시간 안에 백만 명이 넘는 인원을 징집하였다고 합니다. 아, 백만 명이라고 하여도 러시아 인구 대비를 비교해 보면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 우크라이나에서도 백만 명을 징집하여 공격함으로 전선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러시아가 전선에서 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을철 우기가 끝나고 십일월 중순부터 러시아도 준비가 되면 반격이 일어날 것입니다. 반격이 일어나면 도네츠강까지 진격하고 멈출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경계를 두고 우크라이나 사람과 러시아 사람과 분리하여 살아가면 될 것입니다. 따라서 겨울철 전쟁이 지나야 휴전의 가능성을 알 수 있습니다. 유럽도 겨울철 에너지로 인하여 인한 불만으로 반전 여론이 커질 것 같습니다.
러시아도 다시 대규모 징집을 하면 푸틴의 지지율의 변화가 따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휴전의 가능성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계속 전쟁 물자를 지원하면 끝이 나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이 계속 지원하고 푸틴이 코너에 몰리는 상황이 지속되면 러시아는 전술핵과 버금가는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핵 공격한다고 미국이 러시아 본토에 핵무기를 사용하겠습니까? 우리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남의 집 불 구경하듯이 바라보고 있어야 되겠습니까? 현재 있는 상황에 전쟁이 속히 종식되도록 기도합니다. 그렇지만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여 있습니다. 이 불이 어디로 튈지 모르겠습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고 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들의 형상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들의 모양은 하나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하나인 것 같이 우리 모두가 하나입니다. 같은 사람, 같은 민족, 같은 나라라고 한다면 전쟁을 멈추어야 합니다. 똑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못해서 그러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된 우리 모두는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 삼라만상의 모든 것을 다스려야 합니다. 서로 양보하여 평화로운 지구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원수라도 축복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그러한 축복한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다면 그 축복은 또 나에게 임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남북 통일을 위하여 우리가 먼저 복음화가 되어야 합니다. 남북 통일이 되려면 우리나라가 잘 살고 북한이 잘 살면 저절로 됩니다. 우리가 먼저 복음화되고 북한이 복음화가 되면 저절로 통일이 됩니다. 북한 백성은 자유를 빼앗기고 마치 감옥에 사는 사람과 같습니다. 지금은 북한이 코로나로 인하여 국경을 봉쇄하여 더욱 어렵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북한이 국경을 봉쇄하는 것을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의 구원하는 일은 북한이 중국처럼 개방하는 일뿐이 없습니다. 저와 같이 매끼 식사 때마다 간단히 북한 개방의 기도에 동참하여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기도가 모여져서 하나님의 그릇에 담겨서 쏟아지면 바로 이런 일이 생깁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김정은이가 회개하고 북한이 개방개혁으로 나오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공감하시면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시고 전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을 듣고 느끼신 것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출연되는 방송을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방송 하부에 북한 개방 방송 마크를 클릭하시면 지나간 방송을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북한이 개방될 때까지 계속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